우리 암닭들이 드디어 평화를 찾았습니다. 하얀 닭, 오봉이, 꽃비둘기, 뭐 청계닭, 오골계, 토종닭 다 나와서 이제 아침부터 한가로이 먹고 있네요. 이 암닭이 이제 평화를 찾았어요. 아침부터 이제 나와서 열심히 먹고 부지런히 먹고 이제 알도 나죠. 저 오봉이는 수닭이 얼마나 괴롭은지 털이 다 뽑히고 막 저 뽀야시한 닭이 아주 그냥 몰골이 말이 아니에요. 수닭들이 아주 행포예요. 제가 이, 삼 일 전에 이 칸막이, 뭐 집에 있는 칸막이 다 갖다 칸막이를 했어요. 수닭들 오른쪽 여기다 가뒀어. 수닭 일곱 마리 다 가뒀어요. 아이고, 저거 뭐 칸막이를 해놨는데도 날아올라서 뛰어넘고, 그래서 내가 비닐을 끝까지 싹 쳤더니, 아이고, 근데 좀 미안하긴 해요. 이 수닭들이 잘 날라요. 날라서 막 앞발차기 해가지고 막 뛰어넘어 나오더라고. 저 암닭 저거 저기 괴롭히려고. 그래서 내가 날개를 한쪽씩을 다 끈으로 못 날게 묶어놨더니 한 놈은 좀 세게 묶었는지 날쪽, 날개 한쪽이 안 좋아요. 그래서 내가 아침에 가위로 또 다 풀어줬어요. 잘랐어, 노끈을. 수닭아 미안하다. 아이고, 암닭 살리려고 너희들 했는데 니들 날개 쪽지가 아팠나 보다. 그래서 내가 날개를 한쪽 묶어놓으면 못 날르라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수닭들이 그 혈액순환이 안 돼서 힘들었나 봐요. 그래서 내가 아침에 가위로 다 잘라줬는데 한번 들어가서 봐야 되겠네. 아이고, 우리 암닭들이 이제 아침부터 나와서 먹어. 수닭들 안 괴롭히니까 살 것 같지? 뭘 그런 천지다. 아우 잎사귀 저 따놨던 거 주고 감. 요거는 시금치 밭에서 저기 잎사귀 얻어온 거. 쌀 아침에 줬고, 이 배추, 더덕 껍질. 아니 근데 여기는 뭐지? 이거는 뭐 쥐구녕이야 뭐야? 누가 쥐가 들어왔나? 이 구녕이 파져 있어. 바퀴 팠나 본데. 파다 말한 거 보니까 바퀴 하지. 음, 수닭 놈들을 여다 내 가뒀어요. 집에 있는 판때기 다 갖다가, 응? 다 판때기 갖다가 가던데 아침 머리 주긴 했는데 요놈들 조금 춥긴 한데 이렇게 가둬놨어. 너들 이제 탈출 못하게 비닐을 위에까지 쳤어. 안 그러면 이들이 막 발차기 해서 막 뛰어넘오더라. 담 넘어가지고 암닭들 괴롭히려고. 에휴, 미안해. 날개 한쪽을 묶어놨더니 이놈들이 혈액순환이 안 됐나 봐. 아침 뭐지 날개 쪽지가 뻘, 뻘게 피 나오려고. 그래서 내가 다 또 끈 풀어줬어요.
좀 미안하네. 괜히 고문한 것 같아가지고. 저 한쪽 닭은 좀 제일 덩치 큰 놈이라 저는 날개가 많이 아픈가 봐. 너무 꼭 묶었나 봐. 한쪽 날개를 내가 묶어놨더니. 에휴, 이놈들이 아주 몰골이 꼬질꼬질하네. 이제 거꾸로 됐네. 암닭들이 꼬질꼬질하더니 순놈들이 깃털도 이쁘고 했는데. 미안해요. 얼른 먹고 회복해. 어쩔 수 없어. 암닭들 살리려면 너들 뭐 너들 너들도 아파봐야 알지. 암닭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어. 응? 암닭들 세 번이 열세 마리 돼. 일곱 마리가 아주 번갈아 가면서 괴롭혔으니 이놈들이 무슨 소리 하나 하고 귀를 쫑긋 세운다. 저 오른쪽에 있는 닭 한 마리 덩치 제일 큰 놈은 아픈가 봐. 내가 날개질을 한쪽을 너무 꼭 묶어가지고 피순환이 안 됐나 본데. 여튼 미안하고 그 쌀도 먹고 채소 먹고 얼른 먹어. 에휴, 동물로 태어나서 좀 불쌍해 했는데 어쩔 수 없다. 내가 뭐 이게 목수도 아니고 이거 비닐로 쳐가지고 겨울에 이제 따뜻하겠지. 이렇게 해서 집에 옛날에 식탁 잘라놓은 거 이런 거 판때기 이런 거 쳐줬네. 이렇게 해서 이게 해서 뭐 수탉 딱 가둬버렸어요. 우리 암닭 사모님들 어디 있어? 아이고, 그 밑에 가서 이렇게 또 파헤치고 노네 이놈들. 파헤치고 놀아. 밥 다 먹었어? 아이고, 저 뭐야, 물 뽀시락대 고양이 저거. 너 들어오고 싶어 그러지? <laughs> 아이고, 알았어. 닭장에 오고 싶어가지고 닭장 지붕에 올라가서 놀고 있네. 이리 와, 내려와. 나하고 안고 보자. 나하고 안아, 안았어. 닭 구경해. 너도 닭 구경 시켜줄게. 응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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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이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막 문 닫아버렸더니 닭장 지붕에 올라가서 빠시락대고 있어. 자, 너도 닭 구경해. 나이 안겨가지고. 응? 닭 구경하고 싶었어? 꼬꼬꼬리고 암닭들 구경해. <laughs> 아이고, 통. 암닭들이 드디어 평화를 찾았어요. 그지? 햇대 위에서 내려올 생각을 안 트니 이놈들. 수닭 있을 때는 암닭들 햇대에서 내려올 생각도 안 하더니 이제 내려와서 논다. 밥도 먹고 놀아 이놈들. 암닭들은 저렇게 파헤치는 거 좋아하더라고. 파헤쳐. 아이고, 싸우지들 말고 놀아. 암닭들은 저렇게 파헤치는 걸 좋아해. 땅을 파헤쳐서 먹고 저렇게. 아이고, 이제 암닭들이 조금씩 때깔 이제 나.
에이, 수탉들 때문에 아주 이놈들. 아이고, 암닭이 어디서 울지? 이 수탉 놈들이 갇혀서 어디서 우네? 이러겠지. <laughs> 오봉이도 이제 좀 살맛 났네. 얼른 잘 먹고 이제 살쪄서 저기 알도 놔주고 해. 에이, 제발 뭐 주워 먹는 거라 암닭들. 얼마나 요놈들 수탉들 때문에 괴롭혔어. 오봉이는 이제 날개 쪽지가 털이 다 뽑혔네. 수탉이 얼마나 뽑아 제꼈는지. 쪼아 제끼고. 암닭 당분간 수탉 아주 다 잡아가뒀어. 너들끼리 평화롭게 지내라고. 아주 수컷들이라고 나 아주 그렇다니까 속 썩이는 걸 수컷들이야, 수컷들. 아줌마가 이번에 아주 수컷들 기를 팍 죽여놨어. 아주 그냥 날개를 하나씩 다 그냥 못 날, 아니 가, 여기다 이렇게 해서 판때기로 가둬놓으면 저 위로 날아서 나오더라고요. 수탉이 힘이 얼마나 좋은지 날아가지고 다 나와 있더라고. 집에 와보면 가둬놓으면. 그래서 내가 생각 그때 그냥 끈으로 그냥 다 오른쪽 날개를 한쪽을 날개 쪽지 저기 안쪽으로 이게 묶어놨더니 못 날게. 지금 한 이, 삼 일 후에 보니까 아이고 세게 묶은 놈들은 피날라대. 날개가 아주 그냥 안 좋더라고 상태. 그래서 다 끈을 풀어줬어요. 어떻게 산짐승을 그렇게 또 슬쩍 묶은 놈들은 괜찮은데 세게 묶은 놈들은 안 좋더라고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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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경 재밌어? 이거 좋아가지고 안아주니까 된대. <laughs> 톰, 톰 아침 많이 먹었어? 배부르게? 아유, 얘도 닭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내가 문, 닭장문을 닫았더니 지붕 위에 올라가서 막 두들기고 <laughs> 두들기고 들어오고 싶다고 지랄하고 그래. 아유, 나 웃겨 죽었어. 이 동물들도 참 웃겨요. <laughs> 어디서 부시럭대? 수탉도 보여줄까? 수탉도 가보 봐. 수탉 보여줄게. 수탉 보러 가자. 수탉. 수탉 보여줄게. 요놈들 여기 있어. 여기. 여기 봐봐. 수탉들은 여기 잘 보여? 잘 안 보여? 야, 수탉들 봐. 여기 다 이러고 있어. 수탉들. 수탉들 보이지? 이러고 있어. 수탉들은. 아유. 아이고, 거기서 소리 지르고. 아유, 풀어줬으니까 살맛나지. 이리 와. 톰, 톰, 그 닭들 그렇게 하지 마. 이제 살겠네, 이놈들. 일어난 거 보니까. 이제 먹고 이제 그래면 살겠어. 수탉들이 아주 다 쭉 켜져 있어. 날개를 한쪽을 끈을 감아줬더니 아팠나 봐. 그래서 내가 다 풀어줬어. 죽진 않아, 이제 이놈들. 어지 잘 날더라고, 이놈들 아주 그냥. 미안해, 수탉님들.
아유, 동물로 태어나가지고 암닭들도 지 마음대로 못 차지하고 이 수탉 비율이 너무 많아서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디 있어? 톰! 톰 이리 와. 톰 이리 와봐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나한테. 톰 어디가 숨었어? 이리 와. 나가자, 이리 와. 이거 저기 나무, 나무 그거 저 대패질한 거 얻어왔어요, 한 자루. 그래서 항아리 속에도 넣어주고 여기도 넣어줬어요. 알라라고. 여기 상자에, 나무 상자에다가 저 항아리에도 넣어주고 나무 상자에도 이거 나무 껍질 대패질한 거. 이게 부드럽더라고. 뽀송뽀송하고. 이게 자루에 담으면 여기 와서 알도 낳고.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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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너 어디로 가? 응? 어디로 들어가려고 이를. 수탉인데 깜짝 놀랐네. 암닭도 거기 가서 아유 얘는 왜 기땡이 있는데 털이 저래야? 어머 쟤 알랄라나 보다. 저 들어간다. 응? 봐, 저 봐봐. 쟤 알랄라나? 암닭 한 마리 저 들어가네? 들어갔네. 어머나 웃긴다 야. 암닭 한 마리 저 지 알랄 자리 찾나봐. 저 봐봐, 이 들어갔잖아. 알랄 때도 됐거든. 저 봐, 저 봐. 발로 헛쳐보고. 이제 저래도 알랄라고. 아유, 이제 알랄 때도 됐어, 암닭들, 큰 놈들. 조, 조만간에 꼭 끼워 하겠네. 이제 한 놈이 저 나무 상자에다가 톱밥 넣어줬더니 들어가서 탐색하고 있어요. 알랄만 하나 이제 보려고. 알 좀 나 이제 먹고. 이제 요렇게 해서 암닭들이 알 낳기 시작하고 잘 먹고 평화로우면 수탉들 이제 한 놈씩 꺼내서 신방 차려줄게. 열세 마리에 한 놈만 꺼내면 될 거야. 한 놈씩. 돌아가면서 한 명씩 꺼내서 이제 신방을 차려줘야지. 지금 일곱 마리는 너무 많아 안 돼. 그리고 당분간 암닭은 따로 좀 이렇게 평화롭게 나눠야 돼. 이 암닭들이 수탉에 대한 노이로제에 있어서 지금도 저 구석에 가서 자꾸 숨어 있거든. 저 한, 한, 한 암닭 하나가 지금 올라가가지고 알랄짜리 탐색하는 것 같아. 저 봐봐. 그지? 저 봐. 저 봐. 저 봐. 재밌어? 톰, 닭구경 재밌어? <laughs> 요것들은 청개닭들하고 물 먹는다. 얼마나 목말라서 와서 물 먹어. 물이 요즘 얼어가지고 매일 조금씩 그냥 갖다 주는 거예요. 이제 너들이 나와서 놀아. 햇빛 있는데 자꾸 구석에 숨지 말고. 얘들 수탉한테 얼마나 시달렸는지 자꾸 구석에 저 들어가 있어요. 무서워가지고. 아직도 수탉들을 경계해. 수탉들 나올까봐. 응? 어, 뿌시럭뿌시럭 소리 난다. 이거 뭐가 뿌시럭뿌시럭 소리 나? 이제 너들 나올 생각 말어.
아유, 이제 가야지 나도. 음, 비켜. 길 비켜. 놀래지 말고. 얘들 아주 그냥 쑥닭 때문에 노이로제 걸렸어. 음, 너들 잘 놀아. 요 아주 오, 청계닭은 지들끼리 저렇게 어울려 다녀. 잘 놀아. 아유, 드디어 암닭이 평화를 찾았어요. 아유, 쑥닭들 이제 탈출할 생각 안 하네. 어지간히 이놈들 쑥닭들 몇 번을 가던데도 탈출을 했거든. 막 저 빈, 여 칸막이 해놓은 데를 뛰어넘어서 나오고 했어, 이 쑥닭들이. 이제 날개 한쪽이 이제 조금씩 부자연스럽게 해놨더니 못 날아오려고 또 이게 비닐을 사방을 쳐버렸거든. 잘 먹어서 쑥닭들만 잘 먹어서 덩치 큰 거 봐봐. 그들 너들 가만히 있어. 쑥닭들 조신하게 기다리고 있어. 제일 착한 놈부터 이제 한 명씩 이제 암닭방에 넣어줄 거요. 너들 봐가지고. 제일 봐가지고 제일 얌전한 놈, 내 맘에 드는 놈 한 놈씩. 응? 그것도 돌아가면서 이, 삼 일이나 일주일씩. <laughs> 쑥닭 총각들. 총각들도 아니여. 저 유부들이야. 다 암닭들 갖다 잡아먹어가지고. 아이고, 웃겨 죽겠다. 톰! 톰 이제 가자. 집에 가자, 톰. 춥다, 가자. 너 저기 잘 지켜, 닭장. 쑥닭들 기가 팍 죽었어, 아주 그냥. 암닭들 봐봐. 이제 평화롭게 나와서 먹잖아. 쑥닭 놈들 기가 팍 죽어서 이제 비닐 안에 저 안에서 살고 있고. <laughs> 암닭들은 이제 나와가지고, 야, 저 노란 황금 암닭 봐라. 토종 암닭도 있다. 닭들 길러 쟁명이. 암닭을 한 마리씩 쑥닭에 넣어주면 안 되겠지. 일곱 명이 덤벼들어서 난리치니까. 쑥닭 한 마리를 가끔씩 이제 데리고 나와가지고 이제 암닭하고 놀으라고 넣어줘야지. <laughs> 너희들 다 내 손에 달렸어. 음, 여기 당나라의 왕은 나요, 나. 킹. 그리고 우리, 우리 지킴이, 응? 우리 저 지킴이 톰. <laughs> 닭들 잘 지내고 있어. 실컷 먹고. 아유, 웃겨 죽겠다. 아, 저 불 떼고 싶은데도 추워서 불 못 떼네. 얘 불 떼서 좀 묵은 김치도 좀 여기다가 솥에다가 우리 묵은 김치 하고 알타리 총각무 같은 거 물에 좀 씻어가지고 된장 한 숟갈 넣고 여기다가 멸치 굵은 멸치 넣고 불 떼서 푹 삶아 놓으면 막 밥하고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. 오늘 날 좀 풀리면 이따가 나무 주스다가 저기 천지 나무거든 잘라놓은 거. 가지에 불 좀 뗄까 싶어. 생선도 구워 먹고 계기도 구워 먹고.
아이, 눈이 하얗게 왔어요. 요즘 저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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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소리 지르고 난리자. 저 저것들 누구야? 새들. 감을 못 따고 나놨더니 이놈들이 와서 감을 다 해자리고 먹었어. 이게 봐라. 감을 그냥 다 쪼사 먹어서 남아나는 게 없다. 이 봐봐봐. 내가 오니까 막 싹 도망가고 감, 감이 남아나는 게 없네. 아이고, 어떡해야. 감 좀 닦아. 아이고, 감이 딱딱 얼었네. 감이 얼었어. 아이고, 이런 우리 애들 오면 좀 따고 좀 보려고 놔놨더니 쪽대를 걸쳐놨는데도 와가지고 싹 다 해자리 쳐버렸네. 이야, 참 대단한 새들이요. 아이고, 감을 이봐봐. 이것도 뭐 성한 데 없어. 다 찍었어, 찍었어. 감이 아주 그냥 얼어버렸네, 다. 아이고, 세상에. 싹 다 찍어, 다 찍었네. 성한 게 하나도 없어. 다 찍어버려가지고. 이런 새들이 아주 그냥 얼마나 다 찍어놨어. 성한 게 없네, 성한 게 없어. 야, 아이고, 그 감나무나는 새들이 먹여야 됐구만. 이거 완전 얼어버렸어. 그 <laughs> 아이스, 아이스 딱딱 얼었어. 뽀로로 하우스, 우리 별장 하우스 토미. 이거는 국화꽃이고, 이거는, 이거는 닭 줄라고, 저, 요거는, 요거는 저기 식당에서 얻어온 건데, 그 더덕 껍질. 이거 닭 줘요, 한 주먹씩. 더덕 껍질 이거 닭 줄라 가져온 거고. 이거는 배추. 이거는 시금치. 시금치 밭에서 얻어온 거예요, 이거. 닭들 먹이로. 아이, 눈이 하얗게 왔네. 아, 오늘도 새 생명을 주신 신께 감사드립니다. Oh my God. Thanks for giving me a new life today. God bless me and my family and my neighbor. 제, 제 주위에 내 자식들, 내 가족, 주위 사람들 축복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십시오. 특히 우리 아이, 작은 아이, 영국 가 있는 우리 아이, 또 우리 큰 아이 앞날을 축복해 주시고 안전하고 평화로운 날 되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못된 인간은 절대 만나지 않게 해주시고 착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이 세상 사는 날까지 행복하게 살다 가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 이제 카파하고 하우스에는 채소들이 있어요. 채소들.
겨울 채소들이 있습니다. 아휴, 한번 겨울 채소를 들여다 봐? 근데 깡깡 얼었어. 춥다. 춥대. 이렇게 얼었는데. 아유, 이 좀 봐봐. 아, 알았다. 풀도, 풀이 잔뜩이야. <laughs> 풀이 잔뜩인데 시금치가 보이죠? 이 안에 시금치가 이렇게 살아있어요. 파란 잡채 먹을 때 이제 뜯어다 해 먹으려고. <laughs> 아유, 신비롭다. 어, 이게 닫아 놓으면은 이렇게 식물도 보온을 해주면 이게 겨울을 견디나 보네요. <laughs> 이렇게 해놨어요. 먹, 이렇게 해놨다가 먹으려고. 아유, 웃긴다. 이제 들어가야지. 아유, 저 나무 배 능거뜨려놨는데 이제 잘라가지고 좀 불 떼야지.